호메이니 혁명으로 수립된 이 신정체제가 팔레비 왕조에 비해서 국민들을 잘 보살피고 나라를 발전시키고 윤택하게 하고 국방과 안보에 신경을 쓰는 바른 체제였나? 팔레비 왕조랑 비교해보면 되잖아요. 당연한 말이지만 어림 택도 없는 소리올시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수립된 이란 이슬람 공화국은 시아파 혁명을 수출한다고 개억으로 끌었어요. 아, 혁명을 했으면 백성들이나 잘 보살피지. 응? 뭘 혁명 수출질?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이웃인 이라크 내의 시아파들을 선동해, 선동을 하다가 결국 격노한 사담 후세인이 이란을 침공함으로써 이란 이라크 전쟁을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 년 그 혁명 다음 해부터 팔십팔 년까지 이어진 대전쟁으로 이란은요, 인명피해만 수백만 명, 경제 손실 수천억 달러, 전국토가 초토화되고 붕괴 직전에 몰렸습니다. 그런 이란을 살려낸 것은 그렇게 부패하고 악랄했다는 팔레비 왕조가 쌓아놓은 경제력과 기술력과 군사력이었다고. 특히 팔레비 왕조 시절에 미국의 도움으로 구축한 공군 전력은 전투기, 조기경보기, 공중급유기에 스트라이크 패키지 운용이 가능할 정도로 엄청난 수준이었다. 한마디로 전투기로 함대를 구성하는 거예요. 붕괴 직전에 이란을 역전시키고 이라크를 밀어내는 일 등 공신이 됐습니다. 그런 작전 운용은 현재 우리나라 공군도 불가능한데 이란은 무려 사십 년 전에 그게 됐다고요. 결국 팔레비 왕조가 이란을 살린 거예요. 그거 아니었으면 이란 그때 망했어. 칠십 명이 넘는 장군들과 천팔백 명이 넘는 주요 지휘관들, 만 이천 명의 장교들, 엔지니어들이 혁명 와중에 죽거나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 이라크에게 패퇴해가지고 붕괴 직전에 몰리자 호메이니는 구팔레비 왕조 이란군 장교들을 사면해가지고 복직시켜야 했어요. 그 후에야 이란은 나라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게 과연 나라와 국민을 위해 혁명을 했다는 결과예요? 그거 누굴 위한 혁명인데? 또한 팔레비 왕조의 방첩기관과 통제기구들은 왕실을 대적하거나 반정부 활동을 일삼는 이들을 색출해서 고문하거나 죽이는 등 최소 구백 명 선, 최대 천 단위의 이제 사형을, 처형을 했어요. 그런데 혁명 후에 호메이니 신정체제는 혁명 수비대를 동원해가지고 처형을 넘어 학살에 가까운 피바다를 만들었습니다. 팔레비 왕조의 탄압은 실질적인 반체제 인사들에게 향했다면 호메이니 체제의 탄압은 자신들이 거슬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향했는데, 특히 혁명 당해부터 매해 수천 단위의 사형 집행은 물론 심지어 천구백팔십팔 년 단 한 해에만 삼만 명의 정치범을 죽이고 암매장했어요.